얘들아.
둥. 그럼 그럼 샀다 그럼. 오 맞아, 버스 불날 뻔했어. 맞아 맞아.
음, 맞지. 어허, 내가 최고 호비하고. 어허. 어, 어? 어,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잠깐만. 자, 해보자. 자, 하나, 둘, 셋.
그럼.
어, 야, 크롱. 다시 해, 다시.
그럼 불 꺼지니까 완전 좋다. 그럼. 오 맞아. 근데 에디 고쳐야지 않아? 맞아.
어, 내가 고치러 갈게. 잠깐만.
그럼 그럼 네가 고쳐야 아니고 에디를 고쳐야지 않아? 그럼? 일단 아이고.
어, 근데 이거 언제 고쳐?
좀 오래 걸리긴 해.
어, 그래?
자, 이제 마지막 실로 올라와가지고. 아, 자, 다시. 아이. 어때? 그럼 에디 이제 어때? 좀 괜찮아? 어, 버스 괜찮아졌어? 어, 좀 괜찮긴 했어. 엔지가 지금 지금 기름이 다 떨어졌기 때문에 주유소나 아니면은 기름을 사야지 여기 움직일 수 있어. 그럼 간다.
오호, 휴가다. 어, 에디 왜, 어, 이거, 에디 왜 휴가 가지?
어, 몰라.
아무튼 일단.
어이, 여기서. 어이, 지금 조정 안 보이나? 어, 가야겠다.
어디가?
어, 여기 오랜만에 온 거네. 어, 저건. 어, 이건 베이블레이드 아니야? 이거. 어, 어, 왜 이렇게 차갑지? 어, 근데 왜 이렇게 단단해? 이거 처리한 이거 뭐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어, 일단 가져가서 애들랑 같이 놀아야지. 근데 하나 또 없나?
지금 니들 알고 있는 중. 디기디기디기딩 디기딩 디기딩.
오, 아무리 찾아도 없네. 어, 일단 하나 가져가서 애들한테 자랑해야지. 아, 맞다. 이거 트럭도. 후후, 여기 있군. 애들 애들 볼까? 얘들아, 여기 내려와. 얘들아, 라라라라라.
어, 어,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거 뽀로로 목소리 같은데? 어, 얘들아, 일단 뽀로로 저기 밑에 있는데 뭐 가지고 놀까?
그럼 진짜냐, 그럼? 어, 맞아.
근데 이거 내가 챙기고, 잠깐만. 차! 내가 정리하고 여기 갈게. 너 저거 크롱.
그럼.
이거 버스 그 뭐였더라? 소방차 타고 가.
알겠다, 그럼. 어, 나, 어, 나도, 나도 타야겠다.
지지 그럼 움직인다 그럼. 헤헤. 갔다 올게. 그럼. 어, 이거 내가 정리하고 가야지. 그럼 여기냐 그럼? 어, 맞는데? 그럼 뽀로로 내가 가져왔어. 그건 뭔데 그럼? 바로 이건 장난감. 근데 얼마 없지 않나? 어, 그렇긴 하지. 그럼 이거 가지고 놀아야 하나? 어, 당연하지. 야다가 조회수 올라가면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야? 어, 지금 첫 번째가 지금 조회수 많이 올랐다니까. 그럼 뭐냐 그럼? 한번 보여줄게. 찍어줘. 그럼 뭐냐 그럼? 이거 폰 아니야 그럼? 폰. 어. 흐흐 이건데 잠깐만. 그럼 뭐냐 그럼?
어, 나도 볼래.
어, 일단 여기서 잠깐만. 아까 첫 번째 진짜 많이 올랐다니까. 봤어 얘들아?
어, 헐, 이거 뭐야? 엄청 빨리 올랐네?
우와! 그럼 진짜다 그럼. 오, 대신 첫 번째로 이렇게 조회수 많이 온 거 극치. 어, 맞아. 우리도 조회수 올라가기 위해 효준이 티비 화이팅! 왜 안 해? 다시. 이! 자, 효준이 티비 화이팅! 아! 어, 일단 가자. 첫 번째를 설명하지. 바로 이 트럭.
이거 뭐야? 이거 트럭 아니야?
그럼 이건 노잼 아니야 그럼. 아! 그럼 잠깐만. 그럼. 그럼 타진다 그럼. 헤헤 그래. 어떻게 하냐 그럼. 어, 이거 알겠, 어, 알겠어? 잘 보면 이, 이 전원이 전원 보여? 그럼 잠깐만. 나왔다 그럼. 어떻게 하냐 그럼. 이거 전원을 켜고 이렇게 움직이면 돼. 이제 이렇게 하면 아! 그럼 엄청 멋지다 그럼. 로봇이 아니야? 아이고.
어, 로봇.
그럼 그럼. 어이 그럼. 오, 그럼.
엄청 멋있어. 근데 노래가 좀 멋지긴 하네.
어, 호비 언제 오냐?
아하, 이제 요 올리고
됐다. 이제 어, 어 뭐야?
뭐야 저기.
어, 저거 로봇이 아니야? 나도 가야지.
야, 근데 시끄럽지 않아?
어, 어제 잠깐만. 탱. 어, 일단 이제 이거 이거 철인데 이거 상어 돼 있어. 그럼 맞다 그럼.
맞아. 이거 베이블레이드 그거 아니야?
어, 맞아. 그럼 이거 어떻게 하냐? 어, 알겠지. 이거 보면 여기에 들어가서 둥. 어, 알겠어? 그럼 알겠다 그럼. 잠깐만. 그럼 그럼 일단 해볼까? 그럼. 그럼. 그럼.
어, 어, 어. 어, 나왔어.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처음 본 것 같은데.
그럼, 그럼 이거 베이블레이드다. 그럼.
어, 진짜? 어디 만져봐야겠는데.
그럼 만지지 말. 그럼 이거 만지다가 다칠 수 있다. 그럼.
어, 알겠어. 잠깐만. 어, 뭐야? 저 모르겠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럼?
그럼, 그럼 알겠냐? 그럼.
좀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 이걸로 집게 올려서 이 안에 넣고 하면 돼.
어, 알겠어. 잠깐만, 나도. 어허, 나도 해볼까? 오, 오.
그럼 한번 봐봐.
오, 멋지 보인데? 잠깐만, 나도 하고. 나도, 어, 어, 어. 어, 어휴! 으.